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은 구약성경 팔백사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사무엘로부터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사울에게 사무엘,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바로 왕이 됐느냐? 그렇지 않아요. 바울이, 아니, 사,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왕이 된 것은요, 그로부터 약 십오 년이 지난 후에야 다윗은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윗의 십오 년의 삶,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왕이 되기까지 그 십오 년의 삶은 여러분 어땠는지 아십니까? 다윗은 그 십오 년 중에서요, 약 십 년에서 십이 년의 세월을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으로부터 피해 다녀야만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윗이 그 십 년의 기간 중에서 아둘람 굴이나 엔디게 굴에서 피신해 있던 중에 나온 자신의 그 속상하고 정말 비통한 그 마음을 고백한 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다윗의 그 당시 심정으로, 다윗의 그 당시 마음으로 한번 되돌아가 봅시다. 그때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다윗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 혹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으로 삼아달라고 했나요? 여러분, 다윗은요, 왕이 되고자 했던 마음이 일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아마 생각도 못했죠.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자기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다윗이 했던 일은요, 아버지 말씀을 잘 들어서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라는, 옷과 양식을 갖다 주라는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전쟁터로 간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이제는 악귀에 시달림을 받는 사울왕을 위해서 수금을 타서 찬양을 했고요. 그 다윗의 수금을 통해 사울왕의 악귀가 떠나갔다고 얘기합니다. 그는 사울왕에게 선한 일을 했습니다. 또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자신의 하나님, 자신의 민족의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 골리앗에게 그는 나아갑니다. 그는 물맷돌로 골리앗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죽입니다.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윗의 행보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장군이 돼서요, 그 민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싸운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장인이고 또 나라의 왕이었던 사울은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사막 가운데서요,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합니다. 낮에는 그저 동굴 안에 숨어 있어야만 합니다. 밤이 돼서야 겨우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런 다윗이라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나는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목숨의 위험을 받아서 도망다녀야 돼요. 쫓겨다녀야 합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에요, 여러분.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십 년이 넘는 세월을 그렇게 다닙니다. 여러분, 아마 우리가 그 상황이라면 우리는 진작에 우리는 아마 응? 뭔 일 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다윗의 심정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입니다. 다윗은요, 그 피난의 시간 동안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죽였다면 자신의 그 길고 긴 도망자의 삶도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죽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울왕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손으로 죽이지 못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랬던 다윗인데 지금 다윗은요, 이제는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더 이상 자기도 견딜 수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처지를요, 오늘 본문 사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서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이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다윗은요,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그 억울함을 호소하는 데서 그의 고백이 끝이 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놀랍게도요, 자신의 마음을 그 억울함 속에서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반전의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보면 칠 절에서부터 구 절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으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은요, 자신의 어두운 감정을 다스리기 위해서 감정을 추스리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가슴이 터질 것 같지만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라고 외치며 그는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나님, 나는 노래할 것입니다. 나는 찬양할 것입니다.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 마음은 억울해서 우울증에 걸릴 지경이지만 나는 이렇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그는 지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다윗이요, 자기 자신을 향한 절규이며 선포이기도 했습니다. 왜 다윗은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라고 두 번이나 고백했을까요? 이것은요, 사람의 감정은요, 한번 결심한다고 쉽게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될 때까지 확정하고 또 확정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제가 쉬운 그 새번역 버전으로 읽어드리면 아마 여러분들 이해가 쉬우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을 확실히 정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우울한 감정을 떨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기어이 쟁취하기 위해서 그는 마음을 바꿨고 그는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은 그 기쁨을 쟁취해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그의 마음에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는 수동적으로, 비능동적으로, 비극적으로 하던 것을 이제는 적극적으로 그 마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충분히 우리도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맺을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요, 내가 누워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면 얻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실천해 나가면서 내가 쟁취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다고 고백했지만 그 고백 후에 다윗의 삶이 갑자기 그러면 반전이 일어났습니까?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다고 갑자기 사울왕에 와갖고, 응? 다윗아, 내가 정말 잘못했다라고 하고 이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환경은 변하지 않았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던 사울왕은 여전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이 고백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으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이 다윗의 감격에 찬 그 외침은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 교회가 설립 오 주년이 되는 것을 감사하는 예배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때때로 가끔씩 이렇게 어떤 상황 속에서 가끔씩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는 한 번도 교회 개척을 생각해 봤던 적이 없었어요. 그냥 그 찬양 사역자로 이렇게 계속 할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교역자 하던 시절에 이 집 앨범도 나왔고 또 씨티에스 내가 매일 기쁘게도 출연을 하게 되고 뭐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아, 나는 이제 전문 찬양 사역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부교역자도 그만두고 이제 그랬는데 하나님은 갑자기 개척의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너무 당황했죠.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나, 내가 왜 개척을 합니까? 하나님, 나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도 않았는데요. 나는 부교역자 할 때도 교부사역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찬양 인도만 했는데 청년들만 상대했는데 하나님 버텼어요. 안 하려고. 근데 하나님이 마음속에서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야, 너는 기도할 때마다 응? 주의 종, 주의 종, 내 종이라고 하는데 너는 종이 너하고 싶은 대로 하면 네가 종이냐, 네가 주인이지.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내가 개척을 한다고는 하는데 하나님 아무것도 없고 어디서 개척을 합니까? 내가 정말. 응? 근데 제 마음속에 제가 이제 그 부교역자 할 때 미용실을 하던 집사님이 계셨어요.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거기서 이제 머리를 잘랐는데 미용실을 갈 때가 됐어요. 제가 마음이 그랬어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정말 개척하는 게 하나님 뜻이면 내가 하나님 내가 이 미용실을 빌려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집사님 마음을 움직여주세요. 제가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커피 한잔 하자고 얘기했어요. 집사님, 저 주일날 미용실 좀 빌려주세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은 이제 주일 성수 때문에 주일날은 문을 안 열었었거든요. 내가 그 집사님 웃으면서 좀 황당한 표정으로 뭐 하시려고 왜 미용실을 빌려달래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예배를 드리려고요. 그랬더니 더 황당한 표정을 지으면서 왜 여기서 예배를 드리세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개척의 마음을 주시는데 응? 일단 내가 여기서 삼 개월만 한번 예배 드려보겠습니다. 삼 개월 뒤에 하나님이 계속 개척을 하라고 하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하나님 내 마음이 너무 그렇게 강권하시니 내가 여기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우시, 웃으시면서 그러더니 한번 해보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 한 명과 청년 한 명 그리고 셋이 이제 주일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 예배 드렸던 장소가 우리 주보에 있어요. 제가 주보에 사진 실어놨는데요.
거기서 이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삼 개월이 다가오는데 이제 교회를 이제 삼 개월만 예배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수요 예배도 드리고 드려야 될 것 같고 금요 예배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미용실에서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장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수요 예배도 드려야 되고 금요 예배 기도회도 해야 되는데 하나님 어디가 좋을까요? 하나님 장소를 주십시오 했는데 뭐 아무것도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그냥 무작정 이렇게 인터넷에서 부동산을 좀 검색해 봤는데 저 계산역 앞에 장소가 하나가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좋은 장소예요. 그런데 그냥 보증금도 없이 그냥 월세만 받고 내놓겠다라는 거예요. 야, 이게 웬일이냐. 그래갖고 전화를 해보고 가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바로 계산역 그 예, 국민은행 앞에 있는 그 건물이었어요. 가로세로변. 가서 어떻게 정말 이 조건이 맞습니까? 했더니 그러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가 보험회사 사무실이 있어서 보증금 뭐 천오백여 뭐 얼마 이렇게 있었는데 집 건물 거기 그 주인이 사업을 하는데 세무서에서 압류가 들어와서 혹시라도 뭐 해갖고 여기 보증을 빼고 내보냈다라는 거예요. 나, 놔둘 수는 없으니까 그냥 월세만 받으려고 내놨다는 거예요. 하나님 딱 얘기하신 곳이더라고요. 거기를 계약하고 한쪽에는 사무실로 쓰고 한쪽에는 이제 예배를 거기서 드렸어요. 거기가 그 육 층까지가 있는 건물이고 한 층마다 사무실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 은혜 했던 게 뭐냐면 우리는 주일날도 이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해야 되는데 주일날 막 거기서 사무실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희 있는 사무실은 보험회사, 병원, 세무사 사무실 뭐 이러다 보니까 주일날 예배 드리는 데가 하나도 없어. 다른 층들은 다, 아니, 주일날 일하는 사무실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른 층은 다 뭐 일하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번 예배 드렸어요. 그리고 일 년 뒤에 하나님이 지금 이곳으로 옮겨주셨어요. 이곳으로 옮겨올 때도요. 그 사진에 보시지만 뭐 교회에 저희는 뭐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 이곳에 옮겨오기 전에. 그런데 이곳에서 목회하시던 목사님이 목회를 이제 좀 나이가 좀 많이 드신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목회를 정리하시면서 그냥 다 놓고 가신 거예요. 모든 집기 뭐 그러니까 그런 것도 돈 하나 받지 않고 그냥 다 쓰시라고. 물론 이제 지금 우리 그 남겨주신 것 중에서 우리한테 불필요한 것들은 제가 이제 다른 교회와 나누기도 하고 다 줬는데 너무나도 좋게끔. 더군다나 그 당시에는 제가 이렇게 그 오피스텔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오피스텔과 교회를 왔다 갔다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비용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부담이 컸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딱 방까지 있는 그곳으로 모든 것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딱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우리 그 설립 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곳에 우리 찬양샘교회를 세우셨는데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과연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를 우리가 잘 행하며 가고 있습니까? 라는 부분을 제가 한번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너희 교회 이름이 뭐냐? 찬양샘교회 아니냐? 찬양샘교회. 정말 찬양이 샘솟는 교회 아니냐? 그렇다면 나는 너희들이 찬양으로 나에게 영광 돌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교회들은요, 각자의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어떤 교회는 선교 사역을 통해서 영광 돌리기도 하고요. 어떤 교회는 제자 양육을 통해서 영광 돌리기도 합니다. 또한 어떤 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찬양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하나님을 점점점 알아가고, 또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나게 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며 소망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지금 나의 현실이 어렵고 답답한, 그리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내가 나를 바라보면요, 절망과 모멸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내 안에 넘쳐남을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짧게 이렇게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겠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그 오 년의 세월이 여러분 쉬웠을 것 같습니까? 제가 차마 드리지 못하는, 말씀드리지 못하는 많은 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 하나는 뭐냐면요, 내가 잘 될 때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변함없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변함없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팔 절에요, 새벽을 깨우겠다라고 그는 선포합니다. 새벽은요, 어둠이 물러가고 새날이 밝아오는 하루가 바뀌는 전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요, 그 새벽을 내가 그냥 기다리겠습니까? 아니라 내가 깨우겠습니다라고 다윗은 얘기합니다. 새날이 시작되는 그 첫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그 다윗의 다짐은요, 새날 곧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은 환난에서 벗어나게 된 그 후에 모든 날들 또한 그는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부르는 찬양은요, 단순히 노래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의 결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절망이 내 앞에 있더라도 나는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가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찬양은요, 모든 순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요, 어쩌면 우리 인간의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절대자를 찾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종교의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기쁨과 평안함 가운데서 찬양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내가 지금 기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감사가 있을 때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은요, 그 어떤 상황도 세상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과 실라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빌립보 감옥에 바울과 실라가 갇혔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냈다는 제목이었어요. 왜냐하면 업무방해죠. 업무방해. 주인 입장에서는. 여러분, 그들은요, 손과 발에 착고를 차고 있었다고 해요. 착고가 뭐냐면, 여러분, 우리 그 옛날에 그 보면 어 춘향이 이렇게 보면 목에 이렇게 동그랗게 파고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묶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런 거를 손발에다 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상황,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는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찬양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지진이 울리고 여러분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다 풀어졌어요. 아마 보통 사람들이었다면요, 이야, 씨, 하나님 우리 살려주셨다, 빨리 나가자고 여러분 뒤돌아 안 돌아보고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바울과 실라는요, 감옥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겸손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여러분 우리가 사탄이라고 부르는 그 루시퍼가요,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들의 천사장이었던 사실을 아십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타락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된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의 결말은 우리 모두가 잘 알듯이 영원한 형벌입니다. 죄수들이 분명히 탈출했을 거라고 생각한 간수는요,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과 실라가 자신들이 나가지 않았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가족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그 가족이 어떻게 됐습니까? 간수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 전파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복음이 이제는 빌립보 지역에 본격적으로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었죠. 하나님의 뜻은요, 단순히 바울과 실라가 음? 그냥 거기를 탈출하는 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여러분, 어느 시대 어느 순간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뜻은요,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 전파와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 찬양샘교회가 이런 찬양하는 교회와 저와 여러분 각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음 주일부터는 매주 한 시 반 찬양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찬양 예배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찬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찬양을 통해 그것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저와 여러분은 이제 변화될 것입니다. 서서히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성령님의 이끄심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우리는 따라갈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러분 단 한 가지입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이제 내 마음이 확정됐습니다. 확실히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이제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그 마음, 그 고백만이 여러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곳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온전케 하시는 주만 바라보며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